친구들 안녕하세요. 마지막 방학 아니지, 마지막 방학은 아니지. 겨울방학 마지막 주죠. 어떻게 잘 보내고 왔나요? 물론 어제, 그 다음에 주일인 오늘, 내일 3일절이기 때문에 또 3일 동안 연휴가 주어져 있긴 해요. 하지만 겨울방학은 이제 끝난 거나 다름이 없지요. 학교를 이제 가게 될 텐데 3일 가는 친구도 있을 것 같고 매일매일 가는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바르게 믿어요 겨울성경학교 두 번째, 이렇게 하면 4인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어떤 것인지 잘 들으면서 우선 하나님께 예배 먼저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묵상 기도 드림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릴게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런 천국 떠난 사람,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러운 천국 떠난 사람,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요. 하나님 사랑 내 안에 가득할 때 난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요. 하나님 사랑 내 안에 가득할 때 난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 날 먼저 사랑하셨기에 실수해도 사랑, 잘못해도 사랑. 하나님 날 먼저 사랑하셨기에 연약해도 사랑, 부족해도 사랑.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계시기에 오늘도 난 하나님 제일 좋아요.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계시기에 오늘도 내 선택은 오직 하나님 Only God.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요. 하나님 사랑 내 안에 가득할 때 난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요. 하나님 사랑 내 안에 가득할 때 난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 날 먼저 사랑하셨기에 실수해도 사랑, 잘못해도 사랑. 하나님 날 먼저 사랑하셨기에 연약해도 사랑, 부족해도 사랑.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계시기에 오늘도 난 하나님 제일 좋아요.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계시기에 오늘도 내 선택은 오직 하나님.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계시기에 오늘도 난 하나님 제일 좋아요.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계시기에 오늘도 내 선택은 오직 하나님 Only God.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리는 이 시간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참여할 수 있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를 생각하며 돌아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잊어버리거나 혹은 내 욕심만을 채우는 행동을 하지 않았는지 돌아보게 해주세요. 잘 생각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혹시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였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같은 것으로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여 주세요. 지난주에 이어 두 번째 겨울 성경학교를 시작합니다. 지난주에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하나님과 분리되어 버린 우리를 다시 어떻게 회복시키시는지 말씀을 통하여 배우게 됩니다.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의 멀어진 사이를 어떻게 회복시키는지 잘 듣고 배워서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난주 바르게 믿어요라는 주제를 가지고 겨울 성경학교 첫 번째 시간을 가졌어요. 하나님의 성품을 배우는 시간이었는데 두 가지였어. 이야기할 수 있을까, 친구들? 각자의 집에서. 첫 번째, 어떤 하나님? 그렇죠. 사랑의 하나님. 사람이 살기 위한 좋은 환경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 사람을 만들어 주셨던 사랑의 하나님. 그리고 또 다른 하나님의 성품은 어려운 단어, 우리 아, 그래요. 맞지. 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공의의 하나님이었어요. 조금 어려운 말이라고 했었는데 쉽게 말하자면 죄를 싫어하시는 하나님, 선과 악을 구분하는 하나님의 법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죄가 들어온 인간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다고 여러 가지 사건들을 우리가 성경학교 전에 주일 말씀 설교를 통해서 배웠죠. 그렇다면 이 죄라는 것을 이대로 내버려 둬야 할까? 이대로 둔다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이 하나님과 멀어진 채 살아가게 될 텐데, 그리고 심판도 피할 수 없을 거라고 했어요. 그렇다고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하기가 힘들다고 했어요. 하지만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라고도 했기에 죄가 있는 한 우리는 하나님과 이전처럼 함께 지내기는 힘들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기 위해 아브라함을 저 멀리서 택하셨던 것처럼 이번에는 직접 어떤 분을 우리에게 보내주고 계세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세요. 이미 알고 있었을까, 친구들이? 그래도 한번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분리되어 버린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직접 해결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떠한 모습으로 오셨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겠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이 땅에 오실 때는 우리처럼, 친구들처럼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친구들처럼, 그리고 전도사님처럼 악인 시절이 있으셨고 지금 친구들이 보내고 있듯이 유년 시절을 보내셨어요. 그리고 어른이 되어서는 제자들과 함께 먹고 또 자며 생활도 같이 하셨어요. 시간이 오래 지나면 배고픔을 느끼기도 하셨고 사람들과 함께 떡을 나누어 드시기도 하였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돌보며 가르치시다가 아유 힘들다, 이런 피곤함을 느끼기도 하셨어요. 이렇듯이 예수님께서는 우리처럼 인간의, 그러니까 사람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세요.
오, 병, 이, 어 라는 말을 친구들은 들어보았을 거예요. 들어보지 않아도 오늘 한번 들어보면 돼요. 오병, 보리떡 5개, 이어, 물고기 2마리. 이것으로 예수님께서 5,000명이 넘는 사람을 배불리 먹이셨어요. 두 번째, 그리고 물 위를 걸어가셔서 바다 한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가시기도 하셨어요. 그리고 죽은 지 4일이나 지난 나사로를 향해 나사로야 나오너라 말씀하심으로 그를 다시 살리기도 하셨어요. 이러한 일들 외에도 예수님께서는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많이 행하셨어요. 그래서 제자 베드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 또 수제자라고 불리기도 하였죠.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하여 이렇게 말하였어요. 뒤에 글자 같이 나올 거예요. 읽어볼까? 시작! 주님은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자, 여기서 그리스도라는 단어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인데, 백성을 돌보는 왕처럼 우리의 왕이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뜻하는 단어예요. 조금 어렵지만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니까 이해는 되죠. 그래서 이렇게 참 인간이시며, 우리처럼 인간이시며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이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 어느 곳으로 향하고 계십니다. 그곳은 어디일까요? 그곳은 십자가의 길이었어요. 죄의 결과는 심판이라고 했어요. 그 심판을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님께서 홀로 십자가에서 심판 받으셨어요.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이셨지만 죄가 없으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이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자 그 심판의 길을 혼자서 걸어가셨어요. 공의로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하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말씀처럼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으며 지금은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늘 우리와 함께, 친구들과 함께하고 계세요.
나의 죄를, 그리고 우리의 죄를, 더 넓게는 이 세상 모든 인류의 죄를 해결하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 오직 한 분이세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믿음으로 죄에서 벗어나 다시 하나님과 멀어졌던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멀어진 우리를 다시 연결시켜 주세요. 죄로 인해 분리된 하나님과 우리는 다시 하나님과 가까워졌어요. 에베소서 2장 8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뒤에 화면에 보일 거예요. 시작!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스스로는 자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멘. 죄가 들어왔던 인간은 스스로 자신을 죄로부터 구할 수가 없어요. 구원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받는 선물이에요. 그런데 50%를 믿는 것? 80% 믿는 것? 아니에요. 방주를 지으라는 명령에 순종하였던 노아처럼, 그리고 자신의 고향을 떠나라는 명령에 순종하였던 아브라함처럼 100%, 100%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선물을 가져다 주는 것이에요. 그렇기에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인지 배웠고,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는지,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죄라는 것을 완벽하게 해결하셨는지 말씀을 통하여 지난주와 이번 주 이 바르게 믿어요라는 성경학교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배웠어요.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만 모든 것을 해결할 수는 없어요. 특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예수님이 꼭 필요하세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할 때가 가장 아름다운 존재가 되고, 우리의 삶에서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심을 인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친구들이 꼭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전사님이 마무리 기도하고 오늘 설교를 마칠게요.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대하여 배웠고 오늘은 하나님께서 멀어진 사람과의 사이를 어떻게 회복시키는지, 어떠한 방법으로 죄를 심판하셨고 용서하여 주셨는지 말씀을 통하여 배웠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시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그 죄의 문제를 모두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으로 하나님과 같은 모습과 그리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하나님의 모습이었지만 사람으로서 모든 고난을 당하셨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고 지금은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친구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100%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진정한 아들, 딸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두 번째 인사, 바로 광고 시간이라는 말입니다. 광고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2월 17일 재수요일부터 시작된 사순절 40일 동안 우리 활동하고 있었죠. 잘하고 있나요? 말씀 읽으면서 스티커 붙이기, 아니면 뭐 그것으로 본인만의 달력을 만들어도 된다고 하였어요. 그래서 그때 사순절 우리 줌을 통하여 짧게 설명했는데 오늘은 사순절을 영상을 통하여 훨씬 더 쉽고 또 자세하게 한번 배울게요. 특별히 소년부의 신주찬 목사님께서 너무 쉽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자, 한번 우리 사순절 영상을 다 같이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사순절을 맞이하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사순절의 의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순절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고 가신 예수님의 고난과 아픔을 묵상하며 부활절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사순절을 영어로 Lent라고 부르는데요. 봄이라는 뜻의 고대 영어에서 유래된 것으로 온 땅이 겨울 동안 죽은 것 같아 보이지만 봄이 되면 새로운 생명이 움터나듯이 이 절기 안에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르는 사순절은 한자어인데요. 첫 번째 글자인 사는 숫자 4를 뜻하며 두 번째 글자인 순은 숫자 10을 뜻합니다. 이것을 곱하면 40이 되지요. 사순절은 부활절 전 주일을 제외한 40일 동안 지키는 절기를 뜻하는 것입니다. 맨 처음 사순절은 초대교회 사람들이 세례식을 준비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초대교회는 부활절 아침에 세례식을 가졌는데 세례받는 사람들이 세례식을 준비하고 기다리면서 자연스럽게 부활절 또한 기다리고 준비하게 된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성경에 나타난 40일의 의미를 더 깊이 생각하게 되었고, 특별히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신 사건을 기억하며 40일 동안 이 절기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사순절의 시작은 재의 수요일인데요. 깊은 슬픔과 죄에 대한 회개를 상징하는 재를 손에 묻혀서 그 재를 십자가 모양으로 이마에 그으면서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날을 재의 수요일이라고 부릅니다. 사순절에서 주일을 제외하는 이유가 궁금하지 않나요? 우리가 오늘날의 주일을 지키게 된 것은 주일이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키는 매 주일은 작은 부활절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순절 40일 동안 주일은 제외되는 것입니다. 올해 사순절은 2월 17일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는 사순절의 의미를 영어 표현인 렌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면서 긴 겨울을 끝내고 봄을 맞이할 것입니다. 새로운 생명을 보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움츠러들고 나태해진 우리 마음이 이 사순절을 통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순절 영상 잘 보고 왔나요? 우선 다 같이 우리 소년부 신주찬 목사님께 감사하다는 의미로 박수! 박수 쳤죠? 그래. 사순절의 의미를 잘 설명해 주셨으니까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돌아오는 주도 그리고 부활주일이 다가오는 그 전날까지 사순절 활동을 잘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 할게요. 자, 오늘은 성경학교 두 번째 시간이었어요. 그렇다면 11시에 당연히 줌에서 만나겠죠. 지난주에 이야기했듯이 복습 퀴즈도 할 거고 우리 약어 절반만 했어. 뒤에 어려운 구약 약어가 있어요. 그거를 한번 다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기 평가도 있으니까 미리 듣지 못했다면 지금이라도 빨리 여러 번 들어봐 주세요. 자, 두 번째, 오늘의 성경 말씀 쓰기. 우리 끝에 부분에 나왔던 성경 구절인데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이에요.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천천히 읽으면서 성경 말씀을 써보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광고가 굉장히 짧습니다. 앞에 사순절 영상을 보았기 때문에 나머지는 또 우리 11시에 줌을 통해서 만나니까 그때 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깐 쉬었다가 줌에서 다시 우리 전도사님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줌에서 만나요. 안녕! 고고!
봄이 오니까.
산성 만나 후. 야.
응?
봄이 온다.
봄이 오네.
꽃 봄에는 어디로 갈까?
산성의 만나이지 어린이 교리마당.
만나 만나가자.
온 8주 과정 3월부터 시작.
라인 회비는 각 가정에 3만원 콜.
만나 학당만 있다면 소요리 문답을 정보.
그렇지.
그렇지.
봄이 오니까
산성 만나 교회 온피 참가 신청.
산성
만나 온라인 과정 개근하면 트로피까지.
이것이 무엇이냐라는 뜻을 가진 만나. 40년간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려고 허락하신 양식입니다.
우리 모두
만나에서 만나요.